아무튼 대박 우산 쓰기 싫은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요. 제가 어제 처음으로 PT 수업을 받았는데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PT 수업 끝나고 한 20분 정도는 유산소 운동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어제 유산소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헬스장 가서 유산소만 좀 하려고요. <laughs> 진짜와씨어서 아, 나왔어? 아 미친.. 쟤 뭐야? 지니야! 바로 어, 이곳. 호페 얼데이. 진짜, 진짜, 너무 힘들었어. 너무 힘들었어. 와. 진이랑, 아니, 진이가, 진이가 미리 시켜놨어. 아, 안 먹고 기다렸어요. 고맙습니다. 네. 아, 멋있겠다 여기 나 이런 비슷한데 예전에 체인이랑 갔잖아 이태원에서 진이야 냄새나 여기서 <laughs> 뭔가 이상한 냄새 나냄기나 <laughs> 그럼 기다려봐. 저는 약간 블랙 앤 화이트로 약간 포인트를 접었고요 야, 이러고 찍자고. <laughs> 머리 준다 웃겨. 어, <laughs> 네가 더무빨리 <너무 웃겨. 웃음> 이게... 이게... 이나 이게... 이게... 와 사진 나왔어요. 진짜 그지같다. <laughs> 너무 그지같이 잘 나왔다. 야. 저는 이제 집에 가고요. 음, 오늘이 사실 초복이거든요. 오늘이 초복이어가지고 저랑 저희 아빠는 초복 때마다 토종닭을 닭백숙을 해먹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으로는 토종닭백숙을 네, 먹을 것 같습니다. 아 근데 저또 닭백숙 좋아하거든요. 그 닭백숙 국물에 밥 말아가지고 김치 싹. 아씨, 오늘 영상 컨셉대로라면은 저녁에 진짜 가벼운 저녁을 먹어야 맞는 건데, 뭐 건강한 라이프니까. 뭐 닭백숙이 또 보양식품이긴 하잖아요. 건강한 식품이긴 한데. 땅이만 먹도록 한번 어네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